핀페시아 직구 후기 모여몰에서 만족한 이유. 탈모 때문에 고민 많았던 저, 결국 핀페시아 직구에 도전했어요. 처음엔 좀 망설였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모여몰에서 구매하고 대만족. 직구 장점 일 가격이 진짜 착해요. 국내에서 구매하려면 가격이 부담되는데 모여몰에서는 정품 핀페시아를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었어요. 장기 복용 생각하면 이건 진짜 큰 메리트. 직구 장점 이 배송도 생각보다 빠름. 인도에서 오는 거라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주문 후 약 이 주 만에 도착. 포장도 깔끔했고 제품 상태도 완벽했어요. 직구 장점 삼 후기 많아서 안심. 모여몰 사이트에 실제 구매자 후기가 많아서 처음 직구하는 저도 믿고 주문할 수 있었어요. 후기 보고 선택한 게 신의 한 수였네요. 복용 후 변화. 복용한 지 이제 삼 개월째인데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확 줄었고 정수리 쪽도 덜 비어 보이는 느낌이에요. 부작용은 아직 없고 꾸준히 복용 중입니다. 총평 모여몰에서 핀페시아 직구한 건 정말 잘한 선택 같아요. 가격, 배송, 제품 퀄리티까지 만족스럽고 탈모 고민 있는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려요.